제가 그 암기할 때, 암기할 때 아까도 물어보셨는데 완벽하게, 그러니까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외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. 그럼 그거는 최종 목표치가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처음 스타트가 무엇가 돼야 되냐면은, 스타트는 항상 내 머릿속에 들어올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한 관건입니다. 그 머릿속에 들어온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이렇게 생긴 거에 동그라미 있고 뭐 이렇게 생긴 거에 세모가 있고 이렇게 생긴 거에 네모가 있고 이런 것들을 외운다라고 해보세요. 얘를, 얘네를 완벽하게 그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얘를 머릿속에 넣기 위해서는 이 완벽한 상태로는 넣을 수가 없어요. 한 번에. 그쵸? 얘도 마찬가지죠. 그럼 얘를 어떻게 넣느냐? 처음에는 머릿속에 넣는 거 집중하려면은 아, 집 모양, 집 모양에 동그라미 하나 있는 거 이렇게 넣으면 돼요. 그 다음에 머릿속에 집어넣고 조금씩 깎아나가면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얘도 어떻게 하면 돼요? 뭐 대충 뭐 한 삼각, 사각형처럼 생겼나? 그 다음에 세모. 얘는 머릿속에 넣기 쉽잖아요. 이렇게 만들고 넣고, 그 다음에 세모로 넣고 네모로 넣고, 이렇게 넣는 거를 해야 돼요. 얘네들이 제가 하는 아까 했던 그 뭐, 뭐였지? 그 서확기, 그 다음에 뭐 세정기, 그거를 비슷하게 만들어 놨잖아요. 그런 느낌하고 비슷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어떻게든 넣기 쉽게 가공을 한 다음에 넣고 넣은 상태에서 조각을 해나가야 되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조각은 어디까지 해야 되냐면 완벽하게 똑같아질 때까지를 목표로 해야 되는 거예요. 그 과정도 역시 조금씩 변해가면서 그게 목표가 되는 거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거를 똑같이 그릴 수 있는 목표에 달성할 수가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없지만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다 보면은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만들 수는 있겠죠. 그럼 그 상태로 시험장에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러한 목표를 잡지를 않고 아예 처음부터 그냥 얘네를 다 무시를 해버리게 되면은, 그리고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아까 뭐 이렇게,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이거 비슷하게 그리려고 하면은 계속 이거를 그대로 완벽하게 그리려고 노력을 해요. 그러다 이게 안 되잖아. 안 되면은 좀 이렇게 좀 깎아야 될 거 아니야. 이러한 행위를 안 해요. 여기 조금 하고, 그 다음에 여기가 많이 나오니까 여기 조금 하고, 여기만 완벽하게, 여기 또 이렇게 이렇게 완벽하게 하고, 아 그럼 요 부분만 하고 가야겠다. 그러면은 아예 자, 그, 그 뭐라 그래요? 틀이 잡혀 있지가 않죠. 그러면 이거 자체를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부분 부분만 내가 외워야 되는 거니까 오히려 하나 둘 세 개를 외우면 되는 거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다 쪼개가지고 외워버리는 효과가 나타난 거예요. 이러니까 공부가 안 돼요. 이러면은 무슨 말인지 이제 전달이 좀 됐죠. 예. 나에게 친절해야 돼요.
나에게 친절해야 돼요. 어, 내 머리가 잘 못 받아들이네? 그럼 이유가 있을 거예요. 이유를 찾아가지고 내 머리가 받아들이기 쉽게 잘 알려줘야 돼요. 자식 키울 때도 예, 그럴, 그렇게 키우려고 이제 하는데 아직 애가 뭐 교육받을 나이는 아닌데, 예, 저는 자식이랑 같이 공부를 좀 하고 싶은, 예, 생각이 있습니다. 공부가 재밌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하다 보니까. 예. 어처구니가 없죠. 예. 그 재밌다고 그래도 막 하하호호 이렇게 하면서 이제 재밌게 하지는 않고요. 예, 그냥 할 때 뭔가를 발견하고 뭔가를 가공해 나갈 때 그 쾌감이 딱 있어요. 그런 게 재밌다는 거죠. 게임 좋아합니다. 게임 좋아해요. 예.